안녕하세요. 저는 마산도장 녹사장 윤영희 수호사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에 불고 있는 미투 운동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난 우리 사회는 남성 우월주의로 인하여 모든 공적 영역은 남성이 지배한다고 믿는 강한 신념의 사회였습니다. 미투 운동은 그런 구조적 모순을 향해 억압받던 여성들이 용기 내어 울부짖는 목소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도전 산책 시간에는 현재 여성의 여권 신장이 일어나는 남녀 평등 사회가 상제님, 태모님 도전 말씀을 통해 어떻게 실현되어 왔는지 또 앞으로는 어떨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2017년 10월 미국에서는 영화 제작자이자 감독인 하비 와인스타인의 성폭력 및 성희롱 행위를 폭로하고 비난하기 위해 소셜미디어에서 해시태그를 통해 처음으로 미투 운동이 출발하였죠. 이른바 해시태그 캠페인은 사회운동가 타라나 버크가 처음 사용하고 엘리사 밀라노에 의해 대중화되게 되었는데요. 밀라노는 여성들이 트위터에 여성 혐오, 성폭행 등의 경험을 공개하여 사람들이 미투 행동의 보편성을 인식할 수 있도록 독려하면서 미투 운동은 전 세계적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후 우리나라에서도 현직 검사가 방송에 출연하여 검찰 내의 성폭력 실상을 고발하면서 사회 각계각층으로 확대되었죠. 이와 관련하여 도전 8편 93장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색으로 방탕히 지내지 말고 본성대로 행하며 마음을 잘 지키라. 사람이 하는 일은 밤하늘의 별과 같아서 세상에 알려질 때는 여실히 드러나느니라. 사람들은 제 자손만 잘 되어 부귀하기를 바라나 너희는 부디 그러지 말라. 우리 일은 천하 창생이 함께 잘 되자는 일이니 사욕을 버리고 오직 창생을 생각하라. 형제가 환란이 있는데 어찌 구하지 않을 수 있으랴. 사회 내에는 다 형제니라. 천하를 공평하게 하려는 생각을 가져야 신명의 감화를 받고 모든 일에 성공이 있느니라. 사람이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못하고 천지 신명이 들어야 되느니라.
주인 없는 나무 위에 저 열매도 달린 대로 그 이름이 있나니 나무는 그 열매로서 이름을 얻고 사람은 그 행실로서 이름을 얻느니라. 사람이 하는 일은 밤하늘의 별과 같다는 상제님 말씀이 놀랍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은 우주에 모두 기록되어 세상에 알려질 때는 여실히 드러나게 된다는 것인데요. 지나온 시간대는 천지부모가 인간을 낳아 기르는 선천의 봄, 여름철 세상입니다. 이때에는 지축이 기울기로 인해 하늘 땅의 음양운동이 균형을 이루지 못하고 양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간의 의식과 사회 제도도 전부 양중심, 즉 하늘과 신과 남성 중심으로 발전해온 어금종량의 천지구조 모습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이로 인해 가부장적 문화 속에서 어떤 종교도 여자에게 종통을 넘기는 일이 없었습니다. 탄생부터 여자는 남자의 갈빗대를 뽑아서 만들었다 하였고 여필종부라 하여 아내는 반드시 남편의 뜻을 쫓아야 한다라고 하였습니다. 다른 말로는 삼종지덕이라 하죠. 여자가 따라야 할 세 가지 도리로 여자는 어려서 어버이께 순종하고 시집가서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이 죽은 뒤에는 아들을 따르는 도리를 말하였습니다. 이른바 순종은 자아를 용납하지 않으며 독립적 사유를 배격하였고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자질은 오직 말 잘 듣는 것, 그뿐이었던 것이죠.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현모양처론이란 것도 유교 가부장제의 덕목이 아니라 메이지 시대 일본에서 창안되어 20세기 초 한국에 유입된 천황제, 국민국가의 여성관입니다. 일본 천황제, 국민국가가 여성에게 부여한 역할은 남성이 천황에게만 충성할 수 있도록 가정을 맡아 꾸리며 자식을 충성스러운 신민으로 기르는 일이었는데요. 현모양처라는 용어는 성인 남성을 가정에서 완전히 이탈시켜 천황에 직속된 신민의 일원으로서의 자격만을 부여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에 따라 가정에 생긴 권위의 공백을 제국 신민의 아내이자 어머니로서 책임을 자각한 여성의 자발적 헌신으로 메꾸고자 한 것이 현모양처의 개념입니다.
우리나라는 을사늑약 직후 1906년에 양귀유숙이 현모양처 양성을 설립 취지로 내세우면서부터 이 단어 사용이 일반화되었죠. 이후 오랫동안 여성의 자아 실현은 현모양처가 되는 것이라는 정서가 우리의 의식 속에 자리 잡게 되었는데요. 일본 군국주의가 심어놓은 현모양처론이 민족 고유의 전통인 양 착각하며 살다 보니 여성은 자신의 지위나 자리를 잃은 여성 또는 남성의 영역을 침범한 여성으로 취급하는 문화로 발전되게 된 것이죠. 이처럼 여자가 억눌리고 남자를 떠받들게 된 것은 어금존향이라는 천지질서에 의한 것인데요. 도전 2편 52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천은 어금존향의 세상이라 여자의 원한이 천지에 가득 차서 천지율로를 가로막고 그 화액이 장차 터져나와 마침내 인간 세상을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므로 이 원한을 풀어주지 않으면 비록 성신과 문무의 덕을 함께 갖춘 위인이 나온다 하더라도 세상을 구할 수가 없느니라. 예전에는 어금존향이 되면서도 항언에 음양이라 하여 양보다 음을 먼저 이르니 어찌 기이한 일이 아니리요. 이 뒤로는 음양 그대로 사실을 바로 꾸미리라. 지난 선천은 지축의 경사로 우주가 삼양 이음운동을 하는 어금존향 세상이다 보니 여성이라는 이유만으로 억압을 받던 세상이었는데요. 상제님은 정음정양의 질서를 열어주심으로 해서 구조적인 모순을 해결하고자 하셨습니다. 장차 후천가을 지축정립을 통해 정음정양의 세상이 가까워지다 보니 여성의 여권 신장이 과거보다는 더욱더 거센 모습으로 드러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작금의 미투운동은 남성 중심으로 편제된 집박사회에서 여성들이 어떤 대우를 받고 어떤 피해를 입어왔는지 여실히 폭로하고 있죠. 이제는 성인 군자니 영웅 호걸이니 요조숙녀니 현모양처니 하는 성차별적 가치관을 담은 말들은 박물관 수장고로 보낼 때가 아닌가 합니다. 남성과 여성이 각각 애국자와 현모양처로 나뉘는 세상보다는 남녀 구별이 없이 착한 사람, 성실한 사람, 정직한 사람, 배려하는 사람, 존중하는 사람으로 통합되는 세상이 더 좋고 아름다운 세상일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상제님께서는 남녀가 모두 대장부요 대장부라고 하셨는데요. 도전 2편 53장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여자가 천하사를 하려고 염주를 딱딱거리는 소리가 구천에 사무쳤나니 이는 장차 여자의 천지를 만들려 함이로다. 그러나 그렇게까지는 되지 못할 것이요 남녀 동권 시대가 되게 하리라. 사람을 쓸 때에는 남녀 구별 없이 쓰리라. 앞세상에는 남녀가 모두 대장부요 대장부인이라. 자고로 여자를 높이 받들고 추앙하는 일이 적었으나 이 뒤로는 여자도 각기 닦은 발을 따라 공덕이 서고 금패와 금상으로 존신의 표를 세우게 되리라. 내 세상에는 여자의 치마폭 아래에서 도통이 나올 것이니라. 장차 남녀 동권 시대가 된다고 하신 말씀이 차츰 실현되어 가는 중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오직 남성만이 사회 활동과 정치 참여를 주도해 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페미니즘이라는 사회적, 정치적 운동이 여성의 권리를 주장하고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페미니즘은 19세기부터 1950년대까지 영국과 미국에서 가장 활발히 일어났는데 이 시기의 페미니즘 사상가들은 남성이 누르고 있는 참정권과 사유재산권을 여성에게 확장시켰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는 노예제도 철폐 운동에 참여하던 여성들이 이후 여권 신장을 위해 페미니즘 운동에 참여하는 계기가 되었죠. 1960년대가 되면서 1980년대까지는 노동환경과 임금 수준 개선을 비롯한 여러 사회적 불평등, 그런 현상으로부터 여성을 해방시키는 것에 집중하며 사회 전반적인 제도의 개선을 요구하였고 정치적이고 급진적인 성격이 짙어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 1990년대부터는 여성의 인종, 국적, 종교, 계층, sexuality, 문화적 다양성에 관심과 개개인의 경험에 관심을 갖고 각종 경계를 초월하는 개인의 형성에 주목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이처럼 여성의 권리를 주장하는 페미니즘은 노예제도, 인종 차별정책, 계급제도 등 사회적 불평등을 악화시키는 다양한 사회정책의 철폐와 제도의 개선을 주장하는 이론 및 사회운동들과 맞물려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남성에 의한 여성의 억압을 당연시해오던 사회적 관념과 제도에 저항하여 남성과 마찬가지로 여성 또한 한 인간으로서 완전히 존재하는 것을 핵심 목표로 해온 페미니즘으로 인해 여성은 투표권을 행사하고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교육의 기회를 누리는 등 더욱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상제님은 이렇게 여자의 원을 풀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도전 4편 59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때는 해원시대라. 몇천 년 동안 깊이 깊이 갇혀 남자의 왈롱거리와 사역거리에 지나지 못하던 여자의 원을 풀어 정음정양으로 건곤을 짓게 하려니와 이 뒤로는 예법을 다시 꾸며 여자의 말을 듣지 않고는 함부로 남자의 권리를 행치 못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상제님 말씀처럼 장차 오는 세상은 남녀 동권, 정음정양의 세상으로 가고 있는데요. 여성과 남성이라는 성의 차이는 있지만 차별은 없어야 하는 그런 동등한 관계로 가는 이 시대의 물줄기는 막을 수가 없는 것처럼 지금 전 세계는 미투 운동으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랫동안 지속된 구조적 폭력과 부조리를 해소하기 위한 과도기이죠. 100년 전 1918년 2월 6일에는 영국 의회가 일정 자격을 갖춘 30세 이상 여성에게 참정권을 부여하였습니다. 그로부터 100년이 지난 2018년, 이제는 미투 운동으로 확산되어 진정한 여성의 권리를 찾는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죠. 장차 맞이할 정음정양의 후천가을 세상은 음이 주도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므로 상제님께서도 도운의 종통을 남성이 아닌 여성인 어머니 하나님 태모 고수부님께 전수하시게 된 것이죠. 수부님께서는 후천 음도운을 맞아 만유 생명의 아버지이신 증산 상제님과 합덕하시어 음양 동덕으로 정음정양의 새 천지인 후천 5만 년 조화성경을 열어주십니다. 증산 상제님과 태모 고수부님은 자연의 입법을 바탕으로 우주를 주재하시어 여성들의 원과 한을 끌으시고 진정한 남녀평등의 새 역사를 열어주십니다. 선천 어금존양의 문화 속에서 살아온 여성들의 불평등과 억압을 모두 해방시켜 주시는 것은 물론이겠죠. 현재 사회 속에서 일어나는 여성의 여권 신장운동은 그런 과정이 현실로서 펼쳐지는 것인데요. 미투 운동을 비롯한 여권 신장운동은 정음정양의 세상으로 가기 위한 작은 몸부림의 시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도전 산책 시간에는 정음정양 세상을 앞두고 펼쳐지고 있는 미투 운동에 대해 상제님, 태모님 말씀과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음력 3월 26일은 천지의 어머니 하나님이신 태모 고수부님이 이 땅에 오신 거룩한 날입니다. 수부님이 오신 날을 기리며 장차 남녀 차별이 없는 동권의 시대를 맞아 남녀가 서로 존중하고 상처를 주고받지 않는 구성원이 되시길 바라며 이상 도전 산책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